국산 6등급의 1200m 3세 루키2 경주 부산 경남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닥터 칼리파와 3번 최강포스 출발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 늦은
2번 맨 오브 더 스타 안쪽 바깥쪽에 8번 레전드 넘버원 두 마리 싸움은 직선주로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맹렬한 기싸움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8번 레전드 넘버원이 2번 맨 오브 더 스타를 넘어서면서 1마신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맨오브타
이때 바깥쪽 맹렬히 치고 나오는 10번 라운더 탱크가 2위 자리 노려나오면서 8번, 10번, 2번 순으로 순위 바뀌었습니다. 8번 레전드 넘버원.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부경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10번 알라스카 캠프가 좋은 출발을 보입니다. 먼저 앞서 나오는 10번 알라스카 캠프 안으로 등장해 있는 2번 얼라이브 퀸 가장 먼저 직선주로 밟습니다.
쪽에 선두로
2번 얼라이브 퀸 선두에 뒷선에 3번 월러시가 2위권 치고 나와 있고 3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2번 얼라이브 퀸은 바깥쪽 안쪽에는 7번 애니카걸과 9번 뉴프레시입니다.
레인이 안쪽
2번 얼라이브 퀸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굳히기 나섰습니다. 2번 얼라이브 퀸 단독 선두에 3번 월러시가 2위로 안쪽에 9번 뉴프레시가 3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2번, 3번, 9번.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 5번 배다리 아이콘 출발이 조금 뒤져졌습니다만 1번 윈드크로스와 2번 챔프고 두 마리가 먼저 필그림과 뒷선에는 9번 블루캡틴 안쪽에 2번 챔프고까지 모습 보이면서 1번 윈드크로스와 12번 담양돌풍 여전히 앞섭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2번 챔프고가 여기에 챔프고를 위협하는 4번 퍼스트파크 정동철 기수입니다.
6번 나옵니다. 2번 찹니다.
2번 챔프고를 위협하는 4번 퍼스트파크, 4번 퍼스트파크의 역전, 4번 퍼스트파크와 2번 챔프고 두 마리가 앞서 있고 1번 윈드크로스까지 4번, 2번, 1번. 1600m 국산 5등급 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신진강호의 출발이 뒤처졌고 한가운데 5번 뷰티풀킹이 좋은 출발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안쪽 코너선의 직선주로입니다.
4코너
9번 영천솔레미오가 안쪽에 5번 뷰티풀킹을 넘어설 듯 9번 영천솔레미오 유현명 기수입니다. 안쪽에는 5번 뷰티풀킹 조인권 기수 버텨봅니다만 바깥쪽 9번 영천솔레미오 안쪽에는 3번 대호마와 가장 안쪽 2번 플라잉킹즈 1번 신진강호까지 혼전 양상인 가운데 3번 대호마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뷰티풀
3번, 2번, 5번.
국산 5등급 1400m 부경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하늘전사의 출발은 뒤처졌고 한가운데 5번 대호전설 역시 빠른 출발. 먼저 1마신차 노리고 안쪽에 2번 할리우드 퀸입니다. 계속된 선두 5번 대호전설이 지키면서 직선주로 5번 대호전설이 근소하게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 1번 스카이윈과 바깥쪽 6번 동남불패가 만만치 않습니다. 뚜로 나섭니다.
5번
김혜선 기수 6번 동남불패와 함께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5번 대호전설 안쪽 자리 2위입니다. 1번 스카이윈은 3위로 6번 동남불패 선두 굳히면서 안정적인 선두 6번 5번 1번.
혼합 3등급 1200m 경주 부산 경남 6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닥터 패션이 속공에 나섰습니다. 바깥쪽에 6번 느다시 치고 나면서 2번 금화사이킥이 이제 5위에서 4위까지 올라서 있고 6번 느다시 안쪽에 5번 치트키에게 5위 자리를 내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마리가 일렬 횡대 접전을 누리질주 바깥쪽 3번 로키스카이가 좁혀나오면서 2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한가운데 4번 금화사이킥이 격차를 좁혀나옵니다. 선두는 8번 온누리질주 여유있는 우승 2위권 접전 8번, 4번, 3번 안쪽에 혼합 3등급의 1200m 경주 부산 경남 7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번 퓨처킹이 출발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 4번 4위권에는 3번 그레이트굿과 5번 용현, 가장 뒤에 1번 퓨처킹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에이스데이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1마신 나오고 안쪽에 6번 최강 쏜살과 2번 위닝 댄서까지 4마리의 접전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2번 위닝 댄서 박재희 기수가 나릅니다. 2번 위닝 댄서와 박재희 기수 바깥쪽 7번, 4번, 6번 3마리의 2 국산 4등급의 1800m 부산 경남의 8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월드체인지 유현명 기수 초반 안쪽에서 빠른 바깥쪽 7번 매직플라잉 3위 안쪽에는 2번 영봉산과 10번 닥터테이크가 5위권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5번 승리 토우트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3위 무뎌진 가운데 외곽의 8번 트라이엄프 킥이 치고 나면서 바깥쪽 3위권 자리를 잡았습니다. 선두는 3번 월드체인지 마지막까지 이마신차 우세를 지킵니다. 유현명 기수와 함께 3번 월드체인지 그 뒤에 10번, 8번.